자, 이제 오랜만에 현질 한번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번 주 나온 팩은 얼티밋 팩입니다. 얼티밋 팩. 뭐냐 이게? 풋 생일, 그러니까 생일, 자기네들이 생일 잔치로 이뤄져가지고 이걸 이 팩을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뭐 이런 말씀 드리긴 뭐하지만 미친놈들이에요. 자기 생일을 축하하려고 선수 이빠이 좋은 거, 선수 좋은 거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현질을 해라. 근데 나 같은 호구, 뿅호구는 피파하다 열받아가지고 갑자기 현질을 하게 됐어요. 나 같은 호구가 있기 때문에 이런 팩들이 장사가 되는 겁니다. 자, 얼티밋 팩입니다. 한번 여러분들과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개빡쳤죠 지금. 자, 그리즈만 필요 없어요. 무조건 음바페. 음바페 하나만 보고 갑니다. 자, 갑니다. 얼티밋 팩 첫 번째 장. 자, 풋생일 선수는 3.3%의 확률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출발합니다. 좋아. 아, 전광판 아닌, 전광판이네. 아씨. 얘 누구야? 몰래온 선수? 파페형? 몰래 왔어? 슈마이켈! 진짜 겁나 나오네, 슈마이켈. 아, 잠깐만, 또 싸늘해지네. 자, 치킨 한 마리 날라갔습니다. 하지만 나올 거라고 예상하면서 두 번째 얼티밋 팩 바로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입니다. 얼티밋 팩 가자. 자, 오랜만에 하는데 그렇죠, 반짝였고 워크아웃. 그렇지. 스페인의 고레츠카? 아니냐? 티아고? 괜찮아요. 좋아요. 재물은 쌓이고 있어요. 하나만 터지면 됩니다. 자, 얼티밋 팩 세 번째 장입니다. 똑똑 나오나요? 그렇죠? 아, 씨, 진짜 왜. 괜찮아. 괜찮아. 내가 미친 새끼지. 이걸 왜 해, 이거를. 네 번째 장 가볼게요. 나 살 거 있단 말이야. 살려줘. 아, 이 새끼야, 좀 제발.
아! 이걸 왜 한 거지? 아, 진짜 왜 한 거야? 어? 나 진짜 왜 한 거죠? 인간은 망각의 동물인가? <laughs> 가자! 음바페! 나와라! 어, 워크아웃이. 워크아웃. 그만 나와, 이 개새끼야! 스페인 그만 나오라고! 씨발, 대야? 스페인 그만 나와, 이 개새끼야! 진짜. 안 나오는 거 뻔히 알면서 왜 했을까? 아, 끝났어? 현재 끝났어? 야, 나, 뭐야? 끝났어? 더 이상 못 가? 이래! 씨발! 아니, 지금 10만. 진짜 개빡치네, 개같은 이 새끼야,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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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새끼야! 이 싸가지 없는 새끼야! 안 해! 안 해, 이 개새끼야! 하하하. 아, 씨. 아, 진짜 왜 했냐? 아니, 말리지 그랬어요. 왜? 아, 말려야 될 거 아니야. 뭐에 홀린 거야? 아, 뭐에 홀렸어. 갑자기 뭐에 홀려가지고 그렇게 된 건데, 여러분들 보셨죠? 아니죠. 시청자 탓이 아니에요. 이거 여러분들도 보셨죠? 이런 확률입니다. 다시는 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셨죠? 저 스트레스 받는데 뭐 스트레스 풀리는 게임 없나? 스트레스 풀리는 항아리 스트레스 풀리지. 아, 스트레스. 아.